안녕하세요. 재봉의뢰입니다. 오늘의 의뢰는 곱창 헤어밴드입니다. 이 원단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얇은 색감이 예쁜 페이즐리 원단입니다. 정말 쉬운 방법으로 보여드릴 거니까 초보분들 잘 보시고 따라와 주세요. 준비물은 원단과 고무줄만 있으면 됩니다. 우선 원단을 잘 펼쳐놓고 재단해 주겠습니다. 저희는 가로로 반 접은 상태에서 재단해 주었는데 반 접은 상태에서 가로 30cm, 세로 10cm로 해주었어요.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가로 길이 60cm, 세로 길이 10cm로 재단된 모습입니다. 길게 되어 있던 원단 끝을 박아주어 연결시켜줍니다. 이렇게 둥글게 연결되었죠? 여기서 잘 봐주세요. 반 접어 놓아주고 보이는 앞쪽 원단을 접어 안으로 넣은 상태에서 뒷면에 보이는 원단 끝을 마주대고 박아줄게요. 길게 계속 쭉 박아주시면 됩니다. 안쪽에 접힌 부분을 빼가면서 또 계속 박아줄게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안쪽에 접어둔 원단이 함께 재봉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가장 바깥쪽에 있는 원단 두 겹만 박아주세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처음 재봉을 시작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끝까지 박지 않고 창구멍을 조금 남겨줍니다. 이제 고무줄을 준비하고 잘라줄게요. 저희는 22cm로 잘라주었는데 고무줄 텐션감에 따라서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제 고무줄을 끼워주겠습니다. 다이소에 파는 클립 바늘을 사용하시면 쉽게 고무줄을 넣으실 수 있어요. 곱창 사이로 고무줄을 넣어주고 매듭 지어줍니다. 이제 창구멍으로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뒤집어 주었고요. 창구멍을 찾아 시접을 안으로 넣어주고 박아줄게요. 재봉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좀 더 두꺼운 곱창밴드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도 화사한 원단을 준비했어요. 이번에도 반 접어서 재단했고요. 원단 총 길이는 가로 80cm, 세로 15cm로 했습니다. 고무줄은 똑같이 22cm로 재단합니다. 양 끝을 마주대고 박아주어 연결해줍니다. 접어둔 채로 앞면에 보이는 원단을 안으로 넣고 바깥에 오는 원단 두 겹을 박아줍니다. 들어가 있는 곱창 부분을 빼가면서 계속해서 박아줍니다. 재봉을 시작했던 곳까지 오면 창구멍을 조금 남겨두고 마무리합니다. 준비해놓은 고무줄을 끼워주고 매듭을 지어줄게요.
창구멍으로 머리끈을 뒤집어줍니다. 마무리로 창구멍 재봉할게요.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처음에 만들었던 작은 곱창밴드고요. 이게 두 번째로 만든 큰 곱창밴드입니다. 저희랑 같은 사이즈로 만드시면 두 번 정도 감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목에 끼고 다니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만들기 정말 쉬우니 초보분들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